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 이어 세 번째 편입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제가 시장조사를 강조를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혼자서 하시긴 좀 버거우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시장조사 과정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조사는 정말 정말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 시장조사를 잘하면 그 어떤 것도 잘 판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위탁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사입이면 훨씬 좋죠. 어, 그리고 도매꾹에 있는 제품을 십 배 비싸게 파는 방법입니다. 요점은 뭐냐? 남들이랑 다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남들은 대, 대부분 모든 셀러들의 한 구십 퍼센트는 유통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계세요. 근데 저 같은 셀러들은 이제 브랜딩이라고는 좀 애매한데 브랜딩이라고 칠게요. 네, 이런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두 가지의 차이점은 뭐냐면 유통은 하나 팔아서 일, 이천 원 남기는 방식이고 브랜딩은 하나 팔아서 삼만 원씩 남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많이 파는 게 뭐 좋긴 좋은데 그게 막 좋은 게 아니거든요. 유통으로 쳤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유통으로 열다섯 개 판매를 했을 때랑 브랜딩으로 한 개 판매를 했을 때랑 어, 이득이 비슷해요. 근데 씨에스, 씨에스는 열다섯 배겠죠? 열다섯 명이 구매를 했으니까 유통은. 그렇기 때문에 어, 브랜딩 방식으로 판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매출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다른 강의 파시는 분들이랑 비교했을 때 저는 진짜 명함도 못 내릴 만큼 매출이 전 적어요. 근데 순이익은 비슷한 거거든요. 그 순이익이 높은 이유가 제가 육백 원에 떼어서 만 오천 원에 팔고 뭐 천 원에 떼어서 만 육천 원에 팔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의 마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십 배 비싸게 파니까. 그걸 어떻게 하냐? 시장 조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 비교랑 가격 경쟁은 자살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어, 가격 비교는 일단 혼자 죽는 거고, 둘 다 약간 나, 나뿐만 아니라 남들까지 같이 이제 끌어가지고 자살하는 거랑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장을 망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제품이 나중에 없어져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따로 분리해야 돼요. 저는 카테고리도 이상하게 해놔요. 뭐 프라이팬을 파면은 프라이팬 파는데 냄비에 등록한다. 카테고리를. 그러면은 뭐 프라이팬을 냄비 카테고리에 등록을 했으니까 프라이팬에 전 뜨진 않겠죠. 제품, 제 제품이. 전 이런 식으로 해요. 아예 다른 전략이죠. 근데 어 그래서 이게 궁금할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근데 이걸 알기 전에 시장 조사부터 좀 딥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 유브이 침구 청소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들고 왔거든요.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저번에 설명해 드렸던. 이게 시장가가 보통 십오만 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비싼 건 이십만 원도 해요. 사람들의 인식에는 이 제품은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제품인 거죠. 근데 이걸 이만 원대에 가지고 올 수 있다? 정말 괜찮죠. 이거를 구만 원에 팔아도 사람들은 비싸다고 생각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어떤 심리를 노리는 거냐. 십오만 원은 아까운데 저렴하면서 어느 정도 기능은 하는 포지션인 거죠. 이게 포지셔닝이란 개념인데, 어, 이거 포지셔닝 개념 얘기하면 바뀔 거예요, 이 영상. 그렇기 때문에, 어, 설명은 안 할게요. 제가 왜 쓰는지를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뭐 아이가 천식이 있다, 비염이 있다, 기침을 한다. 그리고 아토피 카페에서도 막 그 먼지로 인해서 집먼지 진드기 때문에 아토피가 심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메인으로 상세 페이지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세 페이지 작성하는 기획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제품이 유브이 살균 기능이 있어요. 때문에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도 여기 흡입력을 통해서 칠천오백 뭐 헥토파스칼 뭐 그럴 거예요. 집먼지 진드기의 배설물과 알, 알 등을 다 빨아낸다. 먼지 전부 다 이외에도 먼지와 이물질을 강력하게 흡착한다. 그리고 또 한번 볼게요. 셀링 포인트를. 뽑아낼 수 있는 셀링 포인트. 왜냐면은 저희는 이 비염이나 먼지 알레르기나 천식, 아토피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판매를 할 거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셀링 포인트를 이거랑 연관된 걸 뽑아야겠죠. 첫 번째가 집먼지 진드기의 배설물과 알 등을 다 빨아낸다. 또 뭐가 있죠? 자외선 파장이 나왔죠? 뭐 칠 엔에이 뭐 어쩌고 자외선 파장으로 각종 세균, 대장균, 집먼지 진드기, 배설물을 구십구 퍼센트 살균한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이 두 가지만. 나머지 한번 볼게요. 어, 자외선 파장 플러스로 뭐 살균 램프도 있다네요. 살균 램프 추가. 추가. 이거 좀 줄이겠습니다. 필터.
이 배터리 용량 이런 거는 그렇게 강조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배터리가 뭐 많고 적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더 중요한 거지. 이걸 확실히 제거를 하느냐. 네. 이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이게 필터가 뭐 헤파 필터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무튼 헤파 필터는 좀 티엠아이라서 그만하겠습니다. 네, 셀링 포인트 이 정도면 충분해요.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럴 카페를 두세 곳 찾아야 돼요. 왜냐면 이 셀링 포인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었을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럴할 카페 두세 곳을 찾는 거죠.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이미 제가 찾았어요. 아토피 카페. 아토피를 검색했을 때 카페명에서 세글수 기준으로, 세글수 많은 기준으로 봤을 때 아이맘이랑 이 빨간 얼굴 두 카페예요. 이 두 개, 두 가지 카페. 두 가지 카페 하시면 됩니다. 이전 영상에 제가 카페 어떻게 보는지 설명해 드렸으니까 이거를 바로 넘어간 거예요. 이 두 카페에서 어느 정도 활동을 이 실제 여기 유저인 것처럼 활동을 하다가 이제 가끔 맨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요. 맨날 홍보하면 안 된다. 바로 잘림. 절대 안 돼요. 어, 매일 활동하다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홍보를 해야 한다. 아, 그러면은, 아, 그러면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 나 홍보 많이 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만 하는 거 하면 너무 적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카페를 일곱 개 가입해서 활동하면 된다. 그럼 매일매일 할 수 있잖아요. 매일매일 돌아가면서 홍보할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바이럴을 하는 거예요. 네, 그 전에 뭘 해야 되냐. 바이럴 전에. 저희가 분리를 해야 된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잖아요. 제가 따로 분리해야 된다고. 카테고리를 이상하게 해놨으니까 그 검색 노출에서는 저의 제 제품이 보이지가 않아요. 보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바이럴을 유입을 시키잖아요. 근데 바이럴을 유입을 시켜도 저희 제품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왜냐면은 그 다른 글들이 없으니까. 그 전에 체험단 작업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마켓 침구 청소기라고 칠게요. 예를 들어서 어, 제 제품이 제품명이 마켓 침구 청소기라고 칠게요. 근데 마켓 침구 청소기를 검색했을 때 제 제품이 일 등으로 떠야 되고, 그리고 리뷰 수랑 평점이 좋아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해외 배송하는 애들밖에 없어야 됩니다. 나머지에는 여기 블로그 체험단으로 내 마켓 청소기라는 키워드로 싹 다 먹어줘야 돼요. 이 뉴스 탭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카페 탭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동영상 탭은 없네요. 네, 이 키워드로 모든 탭을 다 먹어주자. 블로그, 카페, 뭐 동영상 탭, 지식인 탭. 이런 식으로 마켓 침구 청소기라는 키워드를, 키워드, 키워드? 제품명? 내 제품명으로 모든 키워드를 다 먹어주자. 블로그, 카페, 동영상 탭, 지식인, 지식인 탭을 다 먹어둔 상태에서 바이럴을 해서 유입을 시키자. 네. 강의에서는 제가 이걸 자동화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거든요. 근데 직접 해도 됩니다. 네. 근데 자동화를 시키는 게 훨씬 효율이 좋기 때문에 저는 자동화를 하고 있죠. 돈을 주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이렇게 하면은 가격 비교를 안 해도 돼요. 내 제품을, 제품이 숨어 있기 때문에 가격 비교를 안 해도 된다. 아, 가격 경쟁을 안 해도 된다. 경쟁자가 내가 있는 줄도 모른다. 네. 이게 또, 음, 다른 장점인데 신고를 안 당한다. 네. 여튼 그렇습니다. 세 번째, 여기가 이 시리즈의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식이, 이런 식의 방식으로 저는 거의 다 판매를 하고 있고, 가장 효과가 좋고, 가장 비싸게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만약 이렇게 안 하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안 하고 다른 일반적인 방식을 한다면, 결국에는, 어, 가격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가격 경쟁을 하고, 또 광고 경쟁, 뭐 광고 클릭, 클릭 비용 증가. 시장은 사라지고 시장 경쟁 심화되고 제품은 사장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방식을 가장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이 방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이 정도만 알아도 어느 정도 똑똑하시, 아, 똑똑한 건 중요하지 않아요. 실행력이 있는 분들은 이 정도만 해도 알아서 힌트를 찾아가지고 자기가 뭐 구글링을 하든 해서 다 찾아내서 실행을 하셔서 돈을 버시더라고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시리즈의 마지막일 것 같아요. 뭐 크게 뭐 그런 거 없죠? 네, 여튼 그렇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